십칠 인치 스틸 휠 타이어. 가장 기본적인 휠 타이어. Outside mirror, 전동접이, 전동 조절. 주행 중 후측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차량 좌우측에 부착된 거울입니다. Body color outside door handle. 도어 핸들의 컬러를 바디 컬러와 동일한 색으로 적용하여 디자인 일체감을 높입니다. Rear 스포일러. 엘이디 보조제 동등을 장착하여 제동 시 시인성은 물론 공력 성능까지 향상시켰습니다. 엘이디 보조제 동등. 기본으로 제공하는 제동등과 별도로 장착되어 브레이크 작동 시 후방 주행 차량에게 제동을 알려 후방 추돌 상황을 방지하는 등화장치입니다. Rear glass 열선. 엔진 시동 상태에서 열선 버튼을 누르면 rear glass 내 열선이 작동하여 뒷유리 내 서리를 제거합니다. 전륜 후륜 십칠 인치 브레이크 디스크. 전륜 후륜 십칠 인치 디스크 브레이크 적용으로 제동 응답성 및 제동 성능을 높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스타리아 공통 기본 옵션입니다. 후석 panoramic window. 후석 window에 panoramic glass를 적용하여 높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라운지 전용 디자인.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 범퍼, outside mirror, outside door handle, 크롬 컬러 십팔 인치 alloy 휠, 엘이디 주간 주행등. 낮 시간에도 자동으로 켜져 다른 사람들이 차량을 쉽게 볼 수 있도록 합니다. 특히 해질 무렵이나 해뜨기 직전에 차량의 접근을 쉽게 인식하도록 합니다. 엔진에 시동을 건 후에 자동으로 켜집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 projection. 램프 앞에 렌즈를 장착하여 빛을 모아 쏘는 방식으로 빛의 직진성을 높여서 시야 확보에 유리한 projection 타입 엘이디 램프를 적용했습니다. 엘이디 rear 콤비 램프. 차량 후방에 장착되며 positioning 램프, 제동등, 방향지시등과 같은 여러 기능이 조합된 등화장치입니다. 엘이디 방향지시등, 앞. 차량의 진행 방향을 주변 주행 차량 및 보행자에게 알리는 등화장치입니다. 엘이디 sequential 방향지시등, D. 차량의 진행 방향을 주변 주행 차량 및 보행자에게 알리는 등화장치로 sequential 순차 점등 방식을 적용하여 감각적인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Dynamic welcome light. 스마트키를 휴대하고 차량에 접근하거나 도어 잠금을 해제할 경우 차량 주위를 조명하는 welcome light 기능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추가하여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자외선 차단 유리, 앞면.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는 가장 어두운 유리를 적용하여 태양열 차단 효과가 매우 우수하며 차량 내 시트 및 내장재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에어로 타입 와이퍼. 외관 및 닦임 성능이 우수한 에어로 타입 와이퍼를 적용하여 고속 주행 중에도 우수한 시야 확보를 통해 안전한 드라이빙을 돕습니다. 유광 필라 가니쉬. 일열 도어 필라에 유광 하이 글로시를 적용하여 후석 panoramic window와 함께 클린한 이미지를 구현합니다. 십팔 인치 브레이크 디스크, 전륜. 전륜 십팔 인치 디스크 브레이크 적용으로 제동 응답성 및 제동 성능을 높였습니다. 이중 접합 차음 유리, windshield 일열 도어. 두 겹의 유리로 이루어진 전방 유리의 사이에 소음을 흡수하는 전용 차음 필름을 삽입하여 엔진 투과음 및 외부 소음이 실내에 유입되는 것을 감소시켜 탑승자의 운전 쾌적성을 향상시킵니다.